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4장 10절에서 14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 서 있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에 여호와의 궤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목전에서 건넜으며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무장한 4만 명가량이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 싸우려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심에 그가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명령한 대로 요단을 건넜습니다. 여호수아의 명령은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일이었습니다. 백성들이 요단을 건널 때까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 서 있어야 했습니다. 백성들이 다 건너자 제사장들이 요단을 건넜습니다. 그만큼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는 일은 안전하고 완전해야 했습니다. 그 안전과 완전을 제사장들이나 궤가 보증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보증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궤를 맨 제사장을 통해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보이는 사람과 도구를 통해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람을 지으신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셔서 하나님을 대신하게 하셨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으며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세상의 만물을 다스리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과 28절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만물을 다스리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이 세상에 나타내기 위해 창조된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사람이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은 사람의 창조 목적에 맞는 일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먹고 마시고 무슨 일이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목적대로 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신하는 언약궤를 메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하는 것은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눈에 보이는 일입니다. 시편 51편 6절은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만 하나님을 위하는 척하고 속으로는 우상을 숭배하거나 사람의 욕심을 위해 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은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겉으로나 속으로나 변함없이 사랑하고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그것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과 10절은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마음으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겉과 속이 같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끝까지 요단 가운데 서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 일 없이 요단을 건넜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다 요단을 건너는 것을 본 제사장들은 궤를 메고 그들도 요단을 건넜습니다. 이 모습을 백성들이 다 지켜봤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나타내주는 언약궤와 그것을 어깨에 메고 길을 가는 제사장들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이 안전하고 완전한 길이라는 것을 알고 믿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명령대로 요단 동편 지역에 자리 잡은 루벤 지파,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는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먼저 요단을 건넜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렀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에서 가나안 주민들과 싸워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을 차지하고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해 주시면 그들의 집으로 돌아가기로 약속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세가 약속한 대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앞서서 들어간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시며 그들로 실패하지 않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그들이 약속을 어기고 자기들의 목숨을 스스로 지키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돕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하는 말을 믿지 못할 것입니다. 그것은 눈앞에서는 이익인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근시안적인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도우시도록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높여주셨습니다. 그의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가 말한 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여호수아는 모세와 같은 특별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며 여호수아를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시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처럼 내 말이 하나님 앞에서 그대로 이루어지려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게 안전하며 완전한 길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믿는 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길이 되어 주십니다. 나의 오늘 하루가 가장 안전하기 위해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뜻을 알도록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과 다르고 내 계획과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알고 순종하는 것이 내가 가장 안전한 길로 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가장 안전하며 완전한 길이 되시는 것을 경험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